안녕하세요. 네, 요즘은 여러 가지 회의나 강의 또는 성경 공부 등을 화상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시니어분들을 위해서 스마트폰에서 줌으로 참가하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줌에 가입하지 않고 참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링크로 참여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회의 아이디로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링크로 참여하는 방법은요. 회의를 주최하는 호스트가 카톡이나 이메일 등으로 미리 보내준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는 방법이고요. 회의 아이디로 참여하는 것은 호스트가 알려준 회의 아이디를 참여자가 직접 입력해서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네, 오늘은 첫 번째인 링크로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네, 줌으로 회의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줌 앱을 설치해야만 합니다. 네, 그래서 우선 스마트폰에서 줌 앱을 설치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검색창에 줌을 입력해서 검색을 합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가 Zoom Cloud Meetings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을 터치해서 선택을 하십니다. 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 Install을 터치해서 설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설치가 끝나면 오픈을 눌러서 줌을 시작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네, 이제 실제로 회의에 참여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호스트가 보내준 링크로 참여하는 것을 보겠습니다. 네, 우선 호스트가 미리 보낸 링크를 카톡이나 이메일 또는 메시지로 여십니다. 네, 이것은 이메일로 받은 것인데요. 맨 위에 있는 Please join Zoom meeting 이란 제목의 이메일을 터치해서 여십니다. 그러면 Join Zoom Meeting 이란 제목 아래에 링크가 있죠. 이 링크를 터치해서 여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Your Name이라고 된 부분을 터치하게 되면 예, 자판이 나오게 되고요. 예, 거기에 본인 이름을 입력을 하면 됩니다. 네, 입력을 마쳤으면 예, 오케이를 누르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줌에서는 호스트가 참여자의 입장을 허락해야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화면이 나오면 잠시 기다리면 됩니다. 그리고 호스트가 여러분의 입장을 허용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연결이 되어서 회의에 참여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호스트가 입장을 허용하면 바로 연결이 되어서 이런 화면으로 바뀝니다. 중앙에 있는 화면이 호스트의 얼굴이고 하단 우측에 있는 조그만 화면은 참가자의 얼굴입니다. 예, 나중에 이것을 바꾸어서 예, 보실 수도 있고요. 네, 많은 분들이 이미 줌을 잘 사용하고 계시지만 예, 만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예, 약간 복잡하게 생각되어질 수도 있지만 일단 줌 앱을 설치한 후에 링크로 참여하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요약을 하면 첫째로 받은 링크를 터치해서 열고 두 번째로 이름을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기다리면 호스트가 입장을 허용하게 되고 자동적으로 연결되어 참여가 되는 것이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회의 아이디를 입력해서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 공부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